오늘은 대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환자분들을 진찰할 때 꼭 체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대변, 소변, 땀, 소화, 그리고 잠인데요. 혀가 아파서 오셔도 여쭈어 보고요. 머리에서 소리가 나는 분에게도 여쭈어 보고요. 허리가 아파서 오셔도 여쭈어 봅니다. 그러면 간혹 원장님, 전 그런 건 아무 이상 없어요. 다 괜찮은데 혀가 아파서 온 거예요. 머리에서 소리가 나서 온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불편한 곳은 대변 소변이 아닌데 왜 엉뚱한 것을 물어보는지, 원장님이 내가 불편한 곳을 제대로 알고 있는 건지 불안해 하시기도 하는데요. 대변, 소변, 땀, 소화, 수면은 우리 몸의 한열 상태, 즉 내 속에 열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한기나 냉기가 있는 것인지, 진액은 어떤 상태인지 등을 알려주는 기초자료입니다. 예를 들면 똑같이 대변을 무르게 보고 있으시더라도 소음인이신 분들이 대변이 무를 때, 태음인인 분들이 대변이 무를 때, 소양인인 분들이 대변이 무를 때가 다 다릅니다. 또한 똑같이 땀이 많이 나고 있어도 소음인이 땀이 많이 날 때와 태음인이 땀이 많이 날 때, 그리고 소양인이 땀이 많이 날 때의 의미와 중요도가 다릅니다. 또 여쭈어볼 때도 잘 여쭈어봐야 하는데요. 대변 자체가 아주 불편한 분들이 아니라면 자기 대변 상태를 잘 모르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에 대변을 한 번 보는 것이 기준인데요. 하루에 세 번, 네 번씩 대변을 보시면서도 대변을 아주 잘 봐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 삼 일에 한 번씩 아주 굵은 대변을 보시면서도 대변을 아주 굵게 잘 나와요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루에 세네 번씩 대변을 보면 당연히 대변은 무를 것이고 한의학에서는 설사의 범주에 속하는데요. 아주 물 같은 설사를 쫙쫙 하루에 열 번씩 보는 것을 설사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환자분들은 본인 상태가 괜찮은 정상 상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 입장에서 대변은 괜찮아요 라고 말씀하실 때 그냥 정상이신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대변을 여쭈어볼 때 브리스톨 스케일을 보여드리는데요. 이 그림을 보여드리면서 여기서 몇 번인 것 같으세요 라고 여쭈어보면 더 정확한 대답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 대변뿐만 아니라 소변이나 땀도 중요한데요. 주무시다가 깨셔서 소변을 보시는지, 움직이지 않아도 저절로 땀이 나시는지, 자다가 일어나 보면 땀이 나 있는지 등은 매우 중요한 정보이고요. 이렇게 모아진 대변, 소변, 땀, 소화, 잠에 대한 정보는 구강작열감 증후군이나 뇌명증을 치료하는 한약을 처방할 때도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되니까요. 아, 이래서 대변, 소변, 땀, 소화, 수면 같은 것까지 물어보는구나 하고 이해해 주시고 잘 생각해서 구체적으로 답해 주시면 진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을 지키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